지금 원주 간현 관광지에 도착했습니다.
잠깐! 공원 옆에는 레일 바이크도 있어요.
바이크 바이크!
여기나 미끄럼틀이야? 우리 동서 한 목사님, 여기 어딥니까?
아, 여기는 원주에서 가장 유명한 hot place 소금산 출렁다리 어, 간현 유원지입니다. 여기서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더 들어가시면 소금산 출렁다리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네, 잘 다녀오십시오.
네. 태장.
니 뭐하는데?
영민아, 다시 한번 해봐, 거기서. 멋있다.
너끼리
어,
구독, 좋아요, 알림 고맙습니다. 다, 나 잡으러 가자!
어, 멋있다.
할일 좀 비키라 보자. 산 좀 찌끄러. 어디까지 내려올 건데? 너는 좀 해가 높아가 안 된다.
아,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차가 막 주차장에 꽉 되어져 있어요.
아, 네. 아, 여기 봐봐. 김치.
자, 김치 하세요.
아이고.
매표소에서 표를 끊고 들어가 볼게요.
영빈아, 영인아. 이거 뭔데 손? 자.
야, 준비. 다시, 다시. 응, 고마워. 준비. 시-, 영인이 안 뛸 거야? 준비, 시작! 그리고 또 다리가 하나 나왔어요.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좋네요. 더워?
우리가 있는 곳은 지금 여기에. 맞아, 우리 여기야.
영빈아.
자, 고난의 길이 시작됐습니다. 장모님 살 빠지겠어요. 몇 킬로 빠질 것 같아요?
많이 뺐어.
이십 킬로그램 빼고 싶어.
영희, 영인이!
영인아, 아빠 봐. 가영아. 유나야. 유민이 안녕.
에이, 자, 잘한다.
그 도로 갔다가 와봐. 사람이 얼마나 붐비게.
갈증이 많이 나나 보네.
힘들어요? 영빈아 힘들어요? 됐다. 비켜봐.
이게 사백팔십 계단이가
그런 것 같다.
지금 칠십이 칼로리 다운.
오백칠십팔 개 중에
건강 수명이 삼십이 분, 어, 이제 삼십이 분 더 사는 겁니다.
삼십이 분 up 됐다. 갑시다. 좋겠습니다. 삼십이 분 더 살아서. 슬리퍼 신고 등산하는 사람 자기가 처음일걸? 잘해봐요.
영인아, 다가갑니다.
다 왔습니다.
자, 저희가 넘어갈 출렁다리입니다.
여러분, 저희가 있는 여긴 출렁다리고 저희는 여기 현 위치에 여기 있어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고맙습니다.
이제 이 다리를 건너고 올 거예요. 힘없어서 말도 못하겠어요.
출발!
왜 그래? 어, 출발해보세요. 손 한번 들어봐. 가세요.
잠깐!
아, 이거 가짜가 사람 못 건너오겠네.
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안녕, 엄마야.
엄마 여기야!
아, 어, 가영아, 이제 왔으니까 또 반대편으로 건너가 보자.
네.
출발해봐.
출발!
지금 어지럽고 멀미 나서 힘이 없네요. 출발하세요. 아빠, 열심히 한번 내려가 봅시다.
예.
출발. 영인 안 무서워? 우리 영인이 엄청 싫. 아, 영빈아 무서웠어? 엄마 안 봐봐. 출발해라. <laughs> 여보, 애기 좀 챙겨요.
안아줄까?
아빠 안아주지 마.
안아주지 말래. 어, 겁나 흔들림.
빨리 오세요. 어때?
어지러워요.
어, 어지러울 만해. 이거 봐. 흔들, 흔들. 바람이 부니까 막 흔들려. 영희야, 다 간다. 빨리 갑시다.
여기는 출렁다리 밑에 전망대입니다. 가영아, 여기 봐봐.
표정이 뭐지?
여기는 덜 흔들려.
영희야, 기차.
구독, 좋아요, 받치면 알림.